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자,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1장 14절에서 26절입니다. 누가복음 11장 14절에서 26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예수께서 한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쫓아내시니 귀신이 나가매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는지라 무리들이 놀랍게 여겼으나
그 중에 더러는 말하기를 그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고,
또 더러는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지며 스스로 분쟁하는 집은 무너지느니라.
너희 말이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만일 사탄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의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아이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강한 자가 무장을 하고 자기 집을 지킬 때에는 그 소유가 안전하되,
더 강한 자가 와서 그를 굴복시킬 때에는 그가 믿던 무장을 빼앗고 그의 재물을 나누느니라.
나와 함께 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가서 보니 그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느니라. 아멘. 자, 오늘 본문의 내용은 예수님께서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쫓아내신 일을 통해서 예수님을 귀신의 왕의 편에 서 있는 자라고 그렇게 비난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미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라는 것을 가르치는 그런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쫓아내셔서 말 못하는 사람을 말하게 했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무리들은 이 일을 놀랍게 여겼습니다. 하지만 일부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귀신의 왕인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다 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비난하고 또한 예수님을 불신하게 그렇게 공격했습니다. 그런데 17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앞에서는 예수님 말씀을 듣고 또 행하는 사역을 보고 있지만 속으로는 불신의 비난을 하는 이 악한 자들의 생각들을 다 아신다라는 겁니다. 모든 걸 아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예수님은 자신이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 아님을 두 가지 근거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 첫째 근거는 귀신의 왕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낸다면 왕이 자기 나라를 망하게 하는 모습이니까 귀신을 쫓아낸 예수님이 귀신의 왕의 편에 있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 왕은 자기 나라를 잘 되게 하지 나라를 망하게 하는 사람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리고 두 번째 근거는 당시 바리새인 중에서도 귀신을 쫓아내는 사역을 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낸다면 귀신을 쫓아내는 일이 이렇게 바알세불을 힘입은 이야기면 그럼 바리새인들 중에 귀신 쫓아내는 사람은 그럼 누구 힘입어서 귀신 쫓아내는 거냐? 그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그 사람들이 예수님이 이 귀신을 쫓아내는 이 일을 하는 것을 판단할 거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주장하면서 그러니까 귀신의 왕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낸다라고 하는 그 말 자체가 잘못됐다는 걸 예수님께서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의 비난과 공격에 대답하는 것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자기 사역을 소개를 합니다. 그러면서 20절에 보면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에게 임하였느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서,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지금 귀신을 쫓아내는 일이면 하나님의 통치가 나를 통해서 이미 시작되었다. 하나님 나라가 이미 이 땅 가운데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지금 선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도래를 사탄과의 싸움이라는 영적 그림으로 그렇게 설명을 하십니다. 21절에 보면 자기 집을 지키는 강한 자가 있습니다. 여기서 강한 자는 누구냐면 사탄의 세력입니다. 그러기에 이 강한 자가 지금 어디를 장악하면 함부로 빼앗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22절에서 강한 자를 굴복시키는 더 강한 자가 나타나면 강한 자를 쫓아낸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길을 그가 쥐고 있는 것들을 다 빼앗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강한 자를 굴복시키는 더 강한 자가 누구냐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이 공격하는 대상은 지금 이 땅에서 강한 자로 지금 장악하고 있는, 지배하고 있는 지금 사탄의 세력이라는 겁니다. 사탄이 지키고 있는 집의 소유물은 지금 사탄의 통치 아래 있는 그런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 사탄을 쫓아내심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을 사탄의 통치 아래에서 해방시키는 사역을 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예수님의 편에 서야 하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더 강한 자이신 예수님이 강한 자, 이 땅을 지배하는 어둠의 세력을 예수님이 쫓아내시는 일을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도래와 사단과의 영적 싸움이라는 구도 속에서 우리가 주님과 함께하지 않는 자는 주님을 반대하는 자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영적인 싸움에서는 하나님 나라가 이미 임했고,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가 시작되는 이 상황 가운데서는 주님의 편에 서지 않는 사람은 전부 다 주님을 반대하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영적인 싸움의 상황이기 때문에. 그걸 예수님이 이야기합니다. 23절에 보면 나와 함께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다시 말하면 주님과 함께하지 않는 사람, 주님과 함께 모으지 않는 사람, 주님의 사역을 반대하는 사람이 되고 하나님 나라를 허무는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몸속에서 귀신이 떠나가서 온전하게 회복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회복된 이후에 영적인 선택을 해서 주님의 편에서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지 않으면 그 사람은 주님의 편이 아니라 주님을 반대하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23절의 의미와 연결해서 더 강한 자이신 예수님의 편에 굳게 서지 않을 때 일어나는 비극이 그 다음 절에 나옵니다. 뭐냐면 24절에 보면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집으로 돌아가리라. 그렇게 하고 다시 돌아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귀신은 자기가 있던 곳을 굉장히 그리워합니다. 자기가 있던 곳을 굉장히 그리워하고 거기를 이렇게 돌아와서 거기에 머물기를 좋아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귀신이 머무는 장소는, 귀신이 좋아하는 장소는 좀 이렇게 좀 말합니까, 좀 이 특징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귀신이 잘 드는 사람은요, 귀신이 잘 들어요. 귀신이 나갔는데도 무당 굿하고 나면 나갔는데도 더 큰 귀신이 들어와요. 그래서 이렇게 무당 굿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굿을 해서 이렇게 쫓아내야 된다 해서 500만 원짜리 굿을 하고 나면 그 사람이 회복돼요. 그런데 얼마 지나고 나면 더 심해집니다. 그러면 가면은 무당이 이게 1,000만 원짜리 굿을 해야 이 사람 여기는 나간다. 해가 또 1,000만 원짜리 주고 굿을 하고 나면 나가고 나면 나중에는 2천만 원짜리, 3천만 원짜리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 귀신은 이 속성상 나가고 나면은 전부 다 자기가 장악하는 장소가 있기 때문에 자기가 나가고 나면은 특별한 개척을 하지 않는 이상은 갈 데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돌아다니다가 갈 데 없으면 자기가 원래 나갔던 자리로 다시 들어온다는 거예요. 다시 와서 보는데 거기에 더 강한 자가 딱 자리 잡고 있지 않으면, 자기보다 더 강한 자가 거기에 딱 들어와 있지 않으면 자기가 아, 깨끗하게 청소되었네 하면서 거기에 들어가는데, 그때는 쫓겨나지 않기 위해서 더 강한 자 일곱을 데리고 와서 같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거기 보면 우리가 그러니까 전에 보았던 내용 보면 이렇게 그라사인의 땅에 있는 군대 귀신 들린 한 사람의 마음 속에 수천 마리 마귀가 들어가서 귀신이 들어와서 그 사람을 장악하는, 그래서 아무도 그 사람을 제어하지 못하고 뭔가 쇠사슬로 묶어도 쉽게 끊어버리고 도망가는 그런 삶으로 이렇게 전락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있는 귀신을 내쫓기 위해서도 주님을 의지해야 되지만, 우리 안에 이 귀신이 나가고 난 다음에는 주님이 내 안에 주인이 되셔서 내가 주님 편에 서야 된다. 내가 주님의 편에 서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주님 안에, 주님이 내 안에 거하는 삶을 살 때 더 이상 사단이 나를 지배하지 못하고 더 이상 사단이 나를 공격하지 못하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하나님 나라 사역은 사단과의 전쟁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전쟁이 지금 우리 시대에 보이지 않는 영적 전쟁으로 지금도 여전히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그냥 일상의 삶을 살아가는 것 같지만 보이지 않는 영적인 그런 사단이 우리를 지배하고 우리를 공격하고 하는 그런 일들이 지금 아주 비일비재하게 있습니다. 그러기에 일시적으로 안전한 것 같고 일시적으로 내가 어려움이 없는 것 같이, 지금 내가 막 이렇게 좀 뭔가 귀신의 영향을 받는 것 같아서 이렇게 주님의 도움을 받아서 문제 해결했다고, 좀 문제 해결했다고 괜찮다라고 생각하면, 안전하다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예수님으로 우리가 충만해져야 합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믿는 믿음 안에 내가 영적 무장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사단이 우리를 가만히 내버려두지 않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 사단과의 영적 전투가 현재 진행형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단과의 전투에서 이기는 길은 저절로 되지 않습니다. 사단과의 이 영적인 싸움에서 우리가 이겨내는 것은 내 안에 계신 예수의 강한 능력으로 이겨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의 편에 서야 하고 예수님을 의지해서 전투하듯이 그렇게 영적으로 깨어있어 기도하고 또한 주님과 함께하는 그런 주님과 함께하는 사역을 우리가 감당해야 된다는 겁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 우리가 주일 묵상 말씀을 하면서 3월, 4월 달 큰 주제가 뭐냐면 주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건가를 우리가 늘 고민하면서 주님을 붙들고 주님을 의지하고 깨어있고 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때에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영적인 이 싸움에서 자유함을 얻게 되고, 이렇게 사단의 모든 영적인 궤계를 끊어내게 되고, 그리고 많은 풍성한 영적인 열매를 맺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 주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우리 가운데 시작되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 통치의 주인 누군가, 통치자가 누군가, 주님이라는 사실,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그러면서 오늘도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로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로서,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가는 그런 삶을 사모하면서 주님과 함께하는 예수님 편에서 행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깁니다. 우리의 삶, 하나님 아버지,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의 아버지의 삶이라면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면서 주님의 통치를 받으면서 주님 나라의 하나님 아버지의 일꾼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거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여, 사단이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가게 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얼씬도 하지 못하는 그런 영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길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이여, 인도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이 시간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실 때에